안녕하십니까. 이시형 TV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통합의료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니 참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고 전화도 해주시고 참 고마운 분들이 많았습니다. 그 중에 특히 그 연명치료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정말 연명치료야말로 이게 좀 안 하도록 해야지, 이거는 엄청난 정말 낭비에 지나지 않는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아서 저는 좀 은근히 참 잘 됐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, 여러분 이 건강은요, 요즘 이 미국의 여러분 연구비는, 대학의 연구비는 80%가 헬스케어에 여기에 지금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. 또 그리고 미국에 가지고 일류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? IT 기업, 뭐 구글이다, 페이스북이다, 이런 사람들도 궁극적으로는 전부 이 헬스케어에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. 이게 그만큼 우리에게 건강은 정말 절실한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이 건강에 관한 한은 여러분 의사만 믿어서는 안 됩니다. 제 결론은 그렇습니다. 의사를 믿어야 되지만 의사를 너무 과잉 의존하면 안 된다. 그 말이 더 표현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했더니 우리 친구는, 야, 이 녀석아, 의학이 그렇게 발전이 됐다 그래도 뭐 암 환자가 줄어드는 보고서는 아직 못 읽어봤다. 뭐 그 사실입니다. 또 난 내 발가락에 무좀도 하나 못 고치면서 무슨 큰 소리야. <laughs> 그래서 제가 할 말이 없어서 웃기만 했습니다. 실제로 그렇습니다. 의학이라는 것은 이것은요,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일반론 가지고 이야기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예. 그러니까 항상 우리 의학이라는 것은 이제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일통용되는 그런 법칙이라는 것은 없습니다. 사람마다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남들이 다 이게 좋다 좋다 그래도 내가 해보고 안 좋으면 안 해야 되는 겁니다. 나한테 맞지 않는 거예요. 요즘 보면은 뭐 면역에 좋다 뭐다 좋다 뭐 그러고 뭐 굉장히 많은 이런 정말 정보들이 범람을 하고 있는데 과연 좋을까? 그 사람들이 하는 말처럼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뭐 좋다면은 뭐 해보죠 한번. 그러나 나한테 맞지 않으면 그만두는 게 좋겠다. 이렇게 사실은 자기 건강은 자기가 책임져야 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모든 병은 생활 습관병입니다. 생활이 내가 잘못돼서 그래서 생기는 병이에요. 그리고 그 생활을 옳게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? 의사가 지시는 할 수는 있습니다.
의사가 처방을 내릴 수는 있습니다. 아침 식사를 하시거든 뭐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드시면 요즘 뭐 몇 분 씹으라는 이야기까지도 저는 하고 있습니다. 또 그러고 이제 끝나고 나면은 한 20분은 천천히 좀 걸어라. 뭐 그런 처방도 다 나와 있습니다. 이제 의학적으로 타당한 처방입니다. 그러나 그게 나한테 맞지 않으면은 그것도 안 하는 겁니다. 그게 참 중요합니다. 싫은 거를 이제 억지로 해가지고는 여러분 우리가 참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지 않고 오히려 공격성 호르몬이 노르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고 막 화가 막 나는 겁니다. 그것은 여러분 그렇게 되면 저 면역력도 오히려 떨어지죠. 이제 그런 것은 좋지가 않다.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근데 이 참 가끔 보면은요, 저도 깜짝깜짝 놀라는 이런 기사들을 볼 때도 있고, 또 책 제목도 보면은 아니 이럴 수가. 가령 뭐 하루 한 끼 먹어라 뭐 그런 의사도 있어요. 또 그렇게 해도 괜찮더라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. 또 물을 하루에 2리터를 꼭 마셔야 된다. 그런 사람이 있느냐 하면은 뭐 목마를 때 마시면 된다. 그런 의사도 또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은 어느 쪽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뭐 대체로 미리 미리 마시는 것보다는 목마를 때 마시는 쪽입니다. 내가 그렇게 부지런하지가 않아서 하루에 2리터 그 다 못 마시겠더라고 저는요. 위장도 좀 적어졌는지 몰라도 그렇습니다. 여러분 뭐 한 정말 체중이 한 200kg 나가는 사람이나 한 30kg 나가는 애하고 똑같이 2리터를 마실 수는 없잖아요. 이 사람마다 다 다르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 참 어떻게 보면은 참 아주 과격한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뭐 절대로 암 수술은 받으면 안 된다. 또 암에는 어떤 항암제도 쓰면 안 된다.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또 충분한 그 사람은 그렇게 말을 할 만한 근거들을 쭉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그럴 때는요, 이 전문의도 참 혼란스럽습니다. 야, 이게 누구 말을 들어야 되려는지 참 아주 어려운 이야기가 아주 많습니다. 그러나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참 현대의학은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참 우리 인류에게는 뭐 엄청난 공헌을 한 거는 우리가 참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. 그 점은 참 존경스럽고, 또 그렇다고 해서 전적으로 그 길만 또 믿어서 안 되겠다. 아마 그게 인간사가 아닌가. 자, 그래서 이제는요, 이 미국 의학에도 참 이 통합 의료에 대한 이야기가 요즘은 굉장히 아주 많이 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근데 미국은요, 의료비가 워낙 비싸요. 그래서 요즘 교포들도요, 이 병나면 한국으로 와서 치료받고 가는 그런 사람들도 상당히 많다고 그럽니다.
그리고 그렇게 보면은 이 중국도 사실은 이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. 저도 이 중국에 가끔 이렇게 가보면은 중국 사람들요 참 아침 일찍 모여가지고 이 건강 체조도 하고, 아, 참 좋다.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건강에 대한 그게 있는 것 같다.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내가 그 이야기를 했더니 그 기자가 빙그레 웃으면서 사실은 의료비가 너무 비싸서 그렇다는 겁니다. <laughs> 그렇게 의료비가 너무 비싸니까 자기 건강을 자기가 알아서 책임지고 관리를 잘해야 된다. 큰 병이 나서 병원에 가기 전에 병원에 안 가도 되는 사람으로 되기 위해서 아침에 나가서 저렇게 체조도 한다. 그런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요즘 우리 주변에는요, 요양원, 요양병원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선생님들도 참 아주 애자십니다. 간병인들도 고생스럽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우리가 참 요양원에는 가지 않고 이렇게 좀 끝낼 수가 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솔직히 요양원에 가면은 보낸 보호자들도 마음이 편치도 않고 또 요양병원이라도 만성병이니까 굉장히 병동에 아무리 깨끗하게 유지를 하려고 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참 내가 참 넉넉해서 아주 정말 참 고급스러운 그런 요양병원도 물론 있죠. 이제 그런 데라도 갈 수 있지만 그래도 좀 나았지만 그렇지 않고는 여러분 저는 어떻게든지 요양병원에 가지 않고 어떻게 참 일생을 끝낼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좀 좋겠다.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언제 한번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우리 가족이 깜짝 놀랐습니다. 저는 어디 저 나선데 누가 혹시 불러서 강연을 해달라 그러면은 가서 강연하다 죽으면 사람들이 놀라니까 강연이 끝나고 숙소로 털럭털럭 걸어가면서 걸어가다가 막 길에 가다 탁 죽어버리면 제일 좋겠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뭐 유언서는 항상 이 포켓에 놓고 다니고 뭐 이미 다 책에도 다 발표를 했습니다. 내가 죽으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라. 장기 기증도 하고 시체 기증도 하고 뭐 제가 이야기를 다 해놨으니까 뭐 별로 걱정은 없습니다. 그래도 이 참 요양원 신세를 져야 될 형편이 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은 저는 지금도 솔직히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평소에도 최소한 요 정도 내가 운동을 하고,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 몸의 신호를 잘 들어야 됩니다. 여러분, 저는 평생을 이 허리 디스크와 참 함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게 좀 나빠졌어요.
좀 무리를 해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야, 네가 무리를 해서 허리가 아프니까 조심해. 경고를 주는 겁니다. 그게 얼마나 참 고마운 일입니까? 그리고 그 경고를 잘 듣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우리가 취하기만 하면은 저는 그럭저럭 뭐 평생을 정말 50년, 60년을 넘게 알아왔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그럭저럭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게 참 고맙기도 하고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정말 큰 병으로 병원에 가거나 또 요양원으로 가기 전까지 우리 몸의 신호를 잘 듣고 잘 따를 수 있는 그런 참 생활을 해 주십사, 이런 부탁을 드리면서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